하루 종일 실시간 검색어 최상위권을 기록했던 내용입니다.
예.
바로 정당해산 국민청원입니다.
네.
지난 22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왔던 자유한국당 정당해산 청원이 오늘 현재 시각으로 130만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해달라는 맞불 청원도 있었는데요. 민주당 해산 청원은 18만 명을 좀 넘겼습니다.
네. 이게 130만 명이면은 어느 정도라고 봐야 됩니까?
130만 명이면요. 지금 국민청원이라는 이 온라인 제도가 생긴 이래로 역대 최다라고 합니다.
예.
최다 청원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이렇게 관심이 뜨겁다 보니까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법적으로 진짜 정당 해산이 가능한지 관심 갖는 분들이 좀 많아졌어요. 좀 알려드리면 헌법 제8조 4항을 보면요. 정당의 목적 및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 헌법재판소에 제소할 수 있고 또 헌재의 심판에 의해 해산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헌법학자는 그럼 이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좀 자세하게 해석을 좀 들어봤거든요.
지금 그 자유한국당이 그동안 보였던 행태를 보면은 그 의안의 제출이나 의사의 진행 과정을 이 물리적인 그런 힘의 행사를 통해서 막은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국회법에 위반되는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이 의제에 위반되는, 그래서 민주 기본 질서를 침해했다고 볼 수 있는 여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방식으로 정당 해산 심판 제도를 이용하는 이런 문제는 또 별개의 것이어서 매우 조심스러운 면을 갖고.
정당 해산과 별개로 여든 야든 좀 선거라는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유권자들이 선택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느냐라는 해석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헌법 조항은 그렇지만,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 달 정도 뒤에는 이게 청와대가 답변을 해야 되는 거죠. 20만 명이 넘으면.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추세를 보면 두 쪽 다의 답변을 해야 될 거.
그렇죠.
모든 게 궁금해 How's your day? Oh, tell me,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 Text me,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